그러면 제 자소서를 탈탈 털어봤으니 이제 테디 자소서를 탈탈 털 때가 됐죠.
신났어, 신났어.
<laughs> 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laughs> 자, 그러면 테디 자소서를 보겠습니다.
<laughs>
일 번 문항을 보는데 <laughs> 첫 문장부터 너무 블로그 보는 것 같아.
아니, 이제 첫 문장 읽어보자면 우연히 접한 통계였습니다.
<laughs> 비슷하다, 비슷하다.
<laughs> 고등학교 때부터 이렇게 진지할 일인가.
어우, 서사가 뚝뚝 떨어져.
네.
눈물, 통계학과 교수로서 눈물 없이 볼 수가 없어.
<laughs> 그니까요.
이 첫 문장이 되게 <laughs> 인상 깊었고 이게 술술 읽혀요. 제가 읽어보면
평소처럼 포털 사이트 창에 알아볼 게 있어 검색하고 있는데 연관 검색어에 검색하려 했던 단어가 있는 걸 보고 문득 호기심이 들어서 이를 따로 조사해봤습니다.
음.
그 결과 연관 검색어 기능은 빅데이터 시스템을 이용한 것이었는데 그저 숫자를 다룬다고만 생각했던 통계가 빅데이터 시스템의 근본이 된다는 사실이 흥미로웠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계기인 건데 어려운 말이 없고 되게 쭉쭉 읽혀요.
음. 네. 스무스해요, 완전.
음, 근데 이렇게 어려운 말 대신 본인의 그냥 의식의 흐름을 쓰는 것도 좀 잘 쓰면 나름 이제 찐 학습 흥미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써니랑의 차이점은 써니는 약간 문제의식에서 출발한 것 같고 테디는 약간 흥미로운 점?
맞아.
<laughs> 흥미에 끌려.
음.
<laughs> 우연에 끌려 시작한 점이 조금 차이점이죠.
우연히.
그래서 이렇게 좀 신선하게 시작하는 것도 저는 좋은 것 같고, 근데 이게 신선하기만 하면 안 되고 어쨌거나 문제의식으로 연결이 돼야 되는데 테디가 또 치밀하지 않습니까?
음. 맞아요. 네, 그쵸.
당연히 연구 주제를 다 연결을 시켜놨습니다. 첫 번째가 연관 검색어 기능이 빅데이터 시스템을 이용한 거라는 거. 두 번째가 통계 자료는 사소한 조작에도 결과가 천차만별로 달라진다는 거.
음.
어, 이거 중요해 보여요.
그러니까요.
모르는 제가 보기에도. 그래서 <laughs> 문제의식으로 잘 연결된 점이 아주 좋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 써니 생기부에도 있었던 건데 아무래도 갈등 상황이 필요하잖아요.
아, 맞아요.
그래서 테디도 또 귀신같이 바로 갈등을 등장시키는데 처음에는부터 볼까요?
처음에는 이런 사회현상 속에 숨어있는 통계적 요소를 찾아내는 게 어려웠습니다. 어, 어려웠대. 힘들었어요. 한계에 부딪혔는데 그래서 스스로 원인들을 설정해 이를 통계 모델에 대입하여 그 사회현상이 도출되도록 하게끔 학습 방법을 바꿨습니다. 어.
극복 방법까지 바로 이렇게 제시를 해주죠.
와.
그래서 어려웠던 점과 극복한 방법이 있는 게 너무 좋은데 이게 조금 예시가 하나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원인을 어떻게 설정했고 모델에 어떻게 대입했고 어떻게 도출됐는지 예시가 있으면 조금 더 완성도가 높을 것 같다는 느낌?
통계 모델이 뭔지. 응. 맞아요.
또한 그 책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은 통계 자료는 사소한 조작에도 결과가 천차만별로 달라진다는 점이었습니다.
음, 여기서 또 좋은 점이 아까 써니가 이제 물론 적극적으로 했지만 좀 수동적으로 기사를 쓴 것 같은 게 아쉬웠다 했잖아요.
음. 네.
근데 테디는 본인이 엄청 능동적으로 썼죠. 그 책에서 인상 깊었던 부분을 뽑아와서 이렇게 되면 교수님들이 이 학생이 좀 공부를 하면서 능동적으로 책을 읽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음. 어. 네. 그리고 심지어 자기가 그렇게 학습한 내용을 많은 사람들이 알았으면 좋겠다는 생각, 이때부터 약간 유튜브, 유튜버 재질이 약간 있는데
감성.
많은 사람이 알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 이를 수학 자유 발표 시간 때 발표했습니다.
와, 근데 보통 이를 수학 시간에 발표했다는 많이 봤는데 많은 사람들이 알아서 처음 봤어.
까지. 많은 사람들 제발 알아줘 약간 이런 거죠. 이때부터 약간 영향력을 끼치는 걸 되게 좋아했었네요.
사실 통계 안 궁금했을 친구들한테까지 얼마나 교수님이 기특하실까.
맞아요. 약간 안 물어본 친구들한테까지.
안 물었고. 자, 그리고 이 번 문항으로 넘어갈 텐데 제가 제일 처음 말했던 게 자소서의 중요한 역할 중 하나가 생기부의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는 거죠.
네.
근데 테디가 꼭 집어서 이 라면을 부탁해 프로젝트를 한 문단을 썼어요.
오,
한 바가지를 썼는데 제 추측으로는 아마 이 부분이 생기부에 좀 잘 안 쓰여져서 주한이가 이를 갈면서 여기서 보완하지 않았을까.
한 바가지를. 음. 라면을 많이 좋아, 좋아하니?
그래서 따로 확인해봤는데 실제로 이 부분이 생기부에 되게 빈약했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테디처럼 여러분도 이제 생기부 마감했을 테니까 쭉 읽어보고 아, 이 부분은 내가 할 말이 많다 하는 경우에는 자소서에 길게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응.
오, 요거는 근데 처음부터 부딪혔던 문제 상황이 나와요.
오!
경제와 통계 서적을 통해 쌓은 지식을 활용할 수 있는 기회라 생각했는데 막상 실전에 돌입하니 <laughs> 알고 있는 지식을 활용할 줄 몰라 힘들었습니다.
처음부터.
약간 탁 막히네요, 처음부터.
그 어떤 것도 하기 전에 이제 난관부터 부딪힌 거죠. 그러니까 요 말은 극복한 걸 길게 설명하겠다 이런 의지로 보여지는데 그래서부터 읽어볼까요?
음.
그래서 이 프로젝트의 걸림돌이 무엇인지부터 파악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가격 책정이었는데 기획한 대로 라면을 제작하면 정해진 가격 한계선을 초과하여 프로젝트 규칙에 어긋나게 되는 딜레마 상황이었습니다.
그 순간!
그 순간 <laughs>
<laughs> 반전!
그 순간! 책에서 읽은 기회비용의 개념이 생각났습니다.
어, 약, 약간 하나님이 약간 천사가 등장하는 것처럼.
능동적인 인재야. <laughs> 그러니까.
사용 가능한 재원의 양이 한정될 때 기회비용은 무조건적으로 생기며 이럴 때는 부수적 비용을 조절해 기회비용에서 생기는 손실을 막을 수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여기 정리를 해보자면 부딪혔던 문제 상황을 정확히 써주고 아까 나왔던 딜레마 부분, 그리고 이걸 극복하기 위해 문헌을 참고했죠.
오.
그냥 뇌피셜로 극복한 게 아니라 책에서 읽은 기회비용 개념을 가지고 온 게 좋았고, 그리고 그 문헌에서 어떤 내용을 활용했는지 그 공부한 내용까지 써줬어요. 이렇게 구성하면 이제 갈등을 극복한 사례로 할 수 있는 최고의 아웃풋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어쨌든 테디의 이 번 구성도 되게 좋고 그 이 번의 두 번째 문단이 통계랑 막 소름 끼치게 연관되진 않아요.
네.
그래서 저는 스킵을 하려고 했는데 써니가 또 귀신같이 집어냈더라고요.
네, 테디 자소서를 이렇게 쓱 한번 훑어봤는데 두 번째 문단은 그 통계 쪽이 아니라 한 토론이라는 글자가 열 개 정도 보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약간 협업의 가치를 중시하는 주안이었구나.
맞아. 음. 음. 근데 제 이 번도 교육 쪽이랑 관련이 없는 것도 썼었거든요.
이걸 보니까. 음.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학교 생활이 풍부하면 학과 상관없이 써도 되는 것 같고, 학교 생활이 뭔가 없는 것 같다.
음.
그럼 이제 학과 관련된 공부한 내용을 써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또 테디가 이렇게 문제를 극복하면서 느낀 점까지 아주 완벽하게 써줍니다.
음.
그래서 느낀 점 부분을 보면
이 프로젝트는 저에게 단순히 지식을 아는 것보다 지식을 실전에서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이 훨씬 중요하다는 점을 알려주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극작가네요, 극작가.
극작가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그 느낀 점까지 쓸 수도 있다.
음.
자, 그 다음 삼 번을 볼 텐데 아까 삼 번에서는 뭐가 중요하다고 했죠?
어. 삼 번에서는 솔직하고 구체적으로 쓰는 게 중요하다.
그렇지. 기름기 없이 담백하게 일기 쓰듯이.
네, 담백하게. 또 테디 삼 번을 살짝 읽어봤는데 여기도 거의 약간 학교 이공이공 약간 <laughs> 그런 드라마 느낌이에요.
그래서 극작가, 극작가.
네.
그리고 어휘들도 약간 즉시 달려가. 그 순간 이런 게 좀 많아요.
네, 맞아요. 사건은 이내 터졌습니다. 약간 이런.
테디의 아이템은 이 학년 때 급식 봉사를 한 건데 사실 이거 진짜 평범한 활동이잖아요.
음, 그쵸, 그쵸. 솔직히 말하면.
어, 그치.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살렸는지 한번 써니가 읽어볼게요.
음, 그날도 여느 날처럼 봉사활동을 하고 있었는데 한 후배가 제게 다가왔습니다. <laughs> 왜 다가왔을까? <laughs> 너무 궁금해. 그 후배는 자기 친구가 앞에 있으니 자기도 앞에 가서 서-, 새치기 해도 되겠냐고.
그러니까 약간 어, 합법적인 새치기를 하려고 하는 거지.
네, 그쵸, 그쵸.
저는 그 행동이 급식실 내 금지 행동에 없는 걸 보고 별 생각 없이 허락해 주었습니다.
그러나 사건은 이내 터졌습니다. <laughs> 대체 무슨 사건일까? 너무 궁금해.
제가 보내준 아이와 다른 아이가 서로 싸우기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아이고. 저는 즉시 달려가 그 둘을 막았고 각자의 담임 선생님에게 그 둘을 인계해 주었습니다. 그 둘이 싸운 이유는 제가 보내준 아이가 새치기를 한 줄 알고 이에 불만을 품은 아이가 먼저 시비를 건 것이었습니다. 이를 통해 한쪽의 의견만 듣고 상황을 판단하는 행동은 위험하다는 것을 절실히 깨달았습니다. <laughs>
아, 근데 사실 한쪽 의견만 듣는 게 위험하다가 되게 단골 아이템이잖아요, 삼 번에서.
네.
근데 이거를 이렇게 드라마처럼 쓴 학생은 정말 드물었을 것 같아요.
응. 저도 이걸 읽는데 뒷내용이 너무 궁금해요. 약간 멈출 수가 없어요, 읽는 걸.
멈출 수 없어. 아, 맞아, 읽어볼까?
만약 그 당시에 제가 앞으로 가서 상황이 이러하니 양해를 구해도 되겠냐고 물어봤더라면 생기지 않았을 일이었습니다. 제 판단에 피해를 본 두 명의 학생에게 죄책감이 들었습니다. <laughs> 한편으로 그런 행동에 대한 제재 기준이 있었더라면 분쟁 상황을 근본적으로 방지할 수 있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제 자의적인 판단으로 분쟁의 여지를 남기지 않았을 것이고 두 명의 학생 또한 합리적으로 설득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와, 여기서 대단한 점은 뭔가 사건이 있었는데 그게 또 발생하지 않았으면 좋겠는 마음에서 방법을 고민했다는 거.
와. 네. 그니까요.
그게 꽤나 어려워 보여. 막 제재 기준, 분쟁 상황.
분쟁의 여지.
<laughs> 본인이 있었던 사건에 대해 성찰을 하고 그거에 대한 해결책을 구체적으로 써주는 것까지가 이제 삼 번에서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안이 아닐까 싶습니다.
<laughs> 네.
자, 그럼 마지막으로 테디 극작가의 사 번 문항을 볼 텐데 다시 사 번을 되돌아보면 여기서 중요한 건 내가 했던 공부랑 활동들이 학과랑 이어질 것, 그리고 그게 내 지원 동기랑도 연결이 될 것, 요렇게 두 가지가 중요한데요. 테디는 요것도 조금 다르게 썼어요.
음.
첫 번째로 본인이 생각하는 지원 학과의 의미나 역할을 썼고, 두 번째로 그 속에서 본인이 하고 싶은 공부, 그러니까 통계학과에도 영역이 많은데 나는 어느 영역을 하고 싶다, 그걸 썼고, 세 번째로는 그 공부를 내가 잘할 것이다, 라는 이제 본인 어필까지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을 했는데 구체적으로 보면
음. 오!
정보가 곧 재산인 이십일 세기에서 정보는 데이터의 형태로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데이터들을 가공하는 통계학자의 영향력은 더욱 막중해졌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아까 얘기한 그 학문의 역할이나 의미에 대해서 써준 거죠.
음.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보고 인상 깊었던 건 통계학에 대해 본인이 나름대로 생각하는 역할을 본인의 단어로 써줬다는 거. 이게 그 전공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높아 보이거든요.
음.
그냥 뭐 통계가 좋다라고 이야기하는 것보다 훨씬 의미 있어 보이죠.
그래서 저는 사회에 내재한 여러 위험 요소들은 제거하고 유익한 요소들은 사회에 제공해 대중들의 삶의 질 향상을 추구하는 통계학자가 되고 싶어졌습니다.
이게 아까 제가 말한 그냥 단순히 통계학을 하고 싶다가 아니라 통계학을 활용해서 어떤 일을 하고 싶은지, 나는 어떤 통계학자가 되고 싶은지 써준 점이 굉장히 인상 깊었어요.
음. 음. 여기 약간 자기 자랑하고 있네요.
저는 제 강점이 수리적 사고 능력과 이론 응용 능력임을 알기에 이런 특질이 요구되는 통계학은 더더욱 저에게 매력적으로 다가왔습니다.
아, 자기 피알 아주 잘해.
그러니까 자기 피알이 아주
그러니까 학문의 성격을 얘기하는 척 하면서 사실 그게 내 강점이랑 딱 들어맞는다.
음, 탁 들어맞는다.
이것도 아주 효과적인 어필 방법이 될 수 있고, 이렇게 세 단계가 테디가 구성한 사 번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자, 이 극작가 테디가 과연 이 길고 긴 대장정의 마지막 문장을 뭐라고 마무리했을지 너무 궁금한데요.
테디의 삶의 모토를 제가 한 번 더 읽어드리자면 하나보단 둘이, 둘보단 여럿이, 여럿보단 모두가.
콤마. 콤마. 와.
제 삶의 모토는 통계학자가 갖춰야 할 이런 마음가짐에 가장 적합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도 모토가 이건가요? 지금 모토 뭐예요?
지금도 <laughs> 지금도 약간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니?
와.
제가 만든 프로그램으로 사람들이 편리함을 느낀다면 그보다 기쁜 일은 없을 것입니다.
박이타네요, 박이타.
근데 써니랑 약간 비슷해. 인간을 위해 일하고 싶다.
그러니까 우리 같이!
<laughs> 둘 다.
우리 같이! 어, 그리고 약간 이것도 뭔가 좀 저는 좀 멋있어 보이는 게
음.
저는 성장하기 위해 누구보다 치열하게 노력해왔음을 자신할 수 있고 이는 정량적 자료로서도 충분히 증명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뒤에도 읽어주세요.
<laughs> 저는 지금도 성장 중임을 당당히 말할 수 있고 제가 고려대학교 통계학과에 입학한다면 다시 한번 기적 같은 성장을 이룰 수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
근데 요새 통계학과 간 거 기뻐하나? <laughs> 어쨌든 자, 테디의 너무 멋있는 자소서.
와, 근데 이게 일 번 첫 문장이랑 마지막 문장을 딱 비교를 하면 우연히 접한 통계를 여기까지 <laughs> 생각을 했다는 게.
근데 진짜 대박이야. 이렇게까지. 근데 이렇게 말하니까 내신 상승 곡선마저 다 계획한 사람 같아.
그니까요.
제 생각에는 테디가 엄청 급상승 곡선이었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좀 자소서로 뒤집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는지 더 힘을 많이 실은 것 같아요.
음, 약간 제 자소서 읽다가 테디 자소서를 읽으니까 힘이 빡 들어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뭐 성적대에 따라 좀 다를 수 있는 게 써니는 연대가 뭐 적정 내지는 안정이었기 때문에 그냥 뭐 평타 쳐도 됐을 거고 테디는 약간 이제 뒤집어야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더 열심히 하지 않았을까.
<laughs> 어, 진짜. 응.
이건 진짜 본인이 있었어야 되는데 재밌게 읽었습니다.
아, 너무 재밌었어요. 근데 또 이제 테디 마지막 문장만 보고 이제 편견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사 번 문항의 마지막 문장을 읽어드린다면
그치?
연세대학교 경영학과에 진학해 기계적, 감정적 공감을 활용한 마케팅과 기업 경영에 대해 심화적인 학습을 수행하며.
세계를 위한 인재가 되는 발판을 마련하고 싶습니다.
어? 근데 이거 <laughs> 뭐가 달라?
그러니까 전 아니 잠깐.
아니 이것도 어마어마하잖아요. <laughs> 어떻게 된 거예요?
이건 사람마다 스타일이 다르니까 여러분들 하고 싶은 대로 다 하세요.
제가 보기엔 비슷한데. <laughs>
네, 이렇게 민영쌤이 저와 테디의 자소서를 정말 탈탈탈 털면서 분석을 해주셨는데요. 여러분들 자소서 마감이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 여러분들 자소서를 한번 검토를 할 때 저의 영상을 참고를 하면서 한번 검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마무리를 하다 보면 이게 점점 내 자소서가 되게 초라하게 보일 거예요.
음, 맞아.
보면 볼수록 이게 최선인가? 이런 생각이 들 텐데 너무 처음부터 새로 소설을 쓰는 건 쉽지 않으니까 내 생기부를 돌아보면서 혹시나 디벨롭 시킬 건덕지가 있는지 한 번 더 점검해 보시는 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잘 들으셨죠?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니 끝까지 여러분들의 목표를 향해 열심히 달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하고 좋아요, 안녕!
구독하고 좋아요, 안녕!
얼른 자소서 쓰러 가세요. <laughs>
우연히 접한 통계였습니다. <laughs>
우연히 접한 통계였습니다.